안녕하세요, 윤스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좀 단기적인 시황 한번 제가 관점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찍게 됐고요. 현재 비트코인은 어제랑 동일하게 16.9K 구간 횡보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큰 그림은 저는 현재 이렇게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방향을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좀 어떤 관점보다는 단기적인 대응 좀 말씀드리려고 한 이유가, 사실 지금 이런 모양을 올릴 거였으면은 좀 요 구간의 조정이 좀 생각보다 좀 너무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늘어지다 보면은 이렇게 밑으로 한번 크게 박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좀 사실 대다수이기도 하고, 좀 이 구간도 보시면 이렇게 늘어지다가 음봉을 박아주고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 구간하고 다른 게 좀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자, 제가 이 구간, 현재 구간, 이 15.5에서 반등 나온 이 구간을 이렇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만약에 얘가 이렇게 늘어지다가 내려올 경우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자, 그걸 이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가 원래 보던 그림이 이런 그림이었죠. 일전에 설명드렸던 그림이. 그래서 이런 WXY 파동을 보고 있고, 만약에 이게 좀 어느 정도 조정을 주고 좀 빠르게 올렸으면은 이렇게 봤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최대 범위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Y 파동의 최대 범위는 W 파동 대비 약 1.618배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그래서 18.1에서 2K 정도를 받고, overshooting이 나올 때는 18.4에서 18.5K까지도 보고는 있다. 그리고 또한 17.6K, 5, 6K 부근, 17.5에서 17.6K 부근에는 어떤 단기적인 또 저항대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도달을 못하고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 범위는 여기를 보지만 여기에 단기적인 저항대가 있으니 여기까지 혹시 가준다면 우리는 롱 포지션은 익절을 하고 분할 익절이라도 하고 이제 본전 로스를 거는, 아니면은 좀 익절 로스를 거는 그런 방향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원래 기존에 보고 있던 방향이었어요. 처음에 요게 보고 있던 방향이었는데, 근데 지금 그거 보시면은 이 생각보다 지금 너무 좀 길게 늘어지는 느낌이에요. 이럴 경우에 만약에 이렇게 내려가서 이 채널의 하단을 터치하거나 살짝 깨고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이제 어떤 관점이 방향이 생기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라인이 뭐죠? 채널의 하단. 제가 일전에 항상 말씀드렸던 어떤 WXY나 ABC의 조정 파동에서 파동의 첫 시작점과 X파동 또는 B파동을 이은 이 선, 이 추세선을 우리는 OX 라인 또는 OB 라인이라고 한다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하나의 파동이 종결되기 전에는 이 OX와 OB 라인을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여나 얘가 좀 이렇게 늘어지다가 긴 음봉이 나와서 이 하단을 터치하거나 하단을 살짝 깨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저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럼 이 노란 색깔 파동은 여기까지 가지 못하고 여기서 파동의 종결이 나온 거예요. 이 라인을 터치했으니까. 그렇겠죠? 그렇다면은 만약에 얘가 재차 이 구간 제가 말씀드린 16.4에서 5K를 지키고 올라갈 생각이 있다면은 얘가 어떻게 방향이 나올까요? 여기를 지키고 올라갈 생각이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더 조정 파동을 주고 <clears throat> 한 번에 조정 파동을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조정 파동을 보여줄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이런 식의 패턴을 만들어 주고 나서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전체가 큰 하나의 W, X, Y 이런 파동 형태를 갖추게 될 거예요. 첫 번째 큰 W는 작은 노란색 W, X, Y로 구성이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큰 X 파동은 또 하나의 작은 W, X, Y가 들어가 있을 거고, 또 마지막 파란색 Y 파동은 또 하나의 작은 W, X, Y로 구성이 된, 자, 이런 형태의 조정 파동이 될 거예요, 아마. 이 채널의 하단을 깬다면은. 자, 그럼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 자, 이 파란 색깔만 보고 제가 볼게요. 지금 불필요한 부분을 지우고 이 파란 색깔만 보면은 우리가 원래 기존에는 최대 범위를 이렇게 잡았었어요. 그냥 단순히 이런 노란 색깔 WXY로 간다면은. 근데 지금 이런 형태의 모양으로 간다면은 우리는 이 눌림이 어디까지 갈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예상했던 16.4에서 16.5K까지의 예를 들어서 지지를 받고 거기서 반등이 나온다 하면은 최대 범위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19K까지도 열어야 되는 그런 그림을 봐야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여긴 최대 범위일 뿐 그 전에 이런 18.2K 구간이나 18.5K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이대로 떨어지는 그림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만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차트엔 100%가 없어서 우리는 어디까지 열어야 된다? 만약에 이렇게 갈 경우에는 19.4에서 5K까지도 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구간을 한번 보시면은 19.4에서 5K 구간은 여기 보시면은 어떤 단기적인 이전 횡보 구간에서 매물대를 지속적으로 쌓아줬던 구간이에요. 자, 이 구간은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매물대를 쌓아준 구간이에요.
이 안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거나 지지를 받아주면서 단기적인 매물대를 쌓아놓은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재차 올라가더라도 이 매물대 상단에 맞고 내려오긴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애초에 이 매물대 상단까지도 가지 못하고 매물대 하단에서 빠지는 그림을 보고 있다. 저는 그래서 18.6에서 7K를 넘지 못하고 빠지는 그림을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은 드렸어요. 다만 우리가 뭐 항상 100% 넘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가는 경우의 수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채널에, 이 흰 색깔 채널에 하단을 깨고 나서 반등이 나오거나 터치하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우리는 이렇게 조금 더 높게 가는 여기까지도 우리는 범위를 알고 있어야 된다. 오늘 이거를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다만 만약에 이 하단을 터치하지 않고 이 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이렇게 갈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왜냐면은 그럴 때는 이 노란 색깔 WXY 파동이 종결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OX 라인을 터치하지 않아서 우리는 이 파동이 종결되지 않았다는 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보는 관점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는 17.5에서 6K까지도 가능하다. 그리고 최대 보면은 18.1에서 2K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포인트는 이 채널의 하단, 이 흰 색깔 채널의 하단을 터치하거나 깨고 반등이 나오는지 아니면은 이 전에 반등이 나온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전에 반등이 나온다면은 생각보다 좀 짧게 끝나고 파동의 방향 자체가 아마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오늘 조금 내용이 복잡할 수 있는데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다만 지금 제가 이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만 말씀을 드렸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16.3K 후반에서 이 16.4K 여기 아래에서 이런 캔들의 4시간 봉 이상 아니면 일봉 캔들의 마감이 나오면은 이거는 반등 나오더라도 재차 여기 매물대 하단에서 저항을 받을 거기 때문에 이때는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된다. 이때는 반등 없이 쭉 빠질 수도 있다. 이것도 항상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말한 오늘 두 가지 경우의 수는 여기를 지키고 반등이 나왔을 때 경우의 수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요 리스크 관리 구간은 꼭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 16.3K 후반에서 16.4K, 3에서 16.4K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거나 큰 시간봉 아래에서 마감이 나오면 이거는 리스크 관리 해주셔야 된다. 네. 그래서 오늘 요거 좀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요렇게 가는 모습, 이 채널 하단을 깨고 가는 모습과 아니면은 이렇게 지키고 가는 모습, 요거를 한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아직까지는 오늘 주말 내내 지금 저도 포지션이 없는 상태인데 <clears throat> 만약에 채널을 터치하지 않고 반등이 나오면은 예상보다 짧게 나올 수도 있고, 이럴 경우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렇다면 이런 OX 라인이 생기겠죠. 이 OX 라인을 깨러 오는 하락이 나올 거예요. 다만 이 하락에서 이 구간을 지켜주면은 한 번 더 갈 수 있고, 만약에 16.34K를 못 지킨다면은 이대로 쭉 빠지는 모습이 나올 거니까, 어떤 제가 여기 말씀드린 17.5에서 17.6 여기 저항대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최대 범위는 만약에 깨고 갔을 경우에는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요 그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요것도 제가 어제 영상이랑 똑같이 제가 마지막 구간에 제 설명을 그림을 그려 놓을게요. 그래서 두 가지 화면 제 캡처해서 본인 작도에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것도 한번 설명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최대 범위는 19.5K 부근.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범위 18.6에서 18.7K. 자, 그래서 요거의 포인트는 여기죠. 채널의 하단을 터치 5월 깨고 반등이 나올 경우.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화면 하나 지금 캡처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가 아닌 채널의 하단을 지키고 나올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시정지 잠깐 하고 이렇게 캡처하시면 되니까, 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생각보다 이 부분의 조정의 시간이 지금 좀 너무 오래 걸려서 지금 저도 좀 의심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만약 지금 이렇게 나온다면 분명 채널의 하단을 터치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좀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놓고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 요거 전달드리려고 오늘 영상 녹화하게 됐습니다. 좀 앞으로 저 차트 진행 상황을 저도 계속 지켜볼 거고, 또 어떤 변동 상황 생기면은 영상 바로 녹화해서 올리도록 할 거고요. 또 제가 영상을 못 올릴 때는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은 제 블로그 주소 있습니다. 그 블로그에는 또 제가 매일같이 또 실시간으로 블로그 업데이트 하니까 거기서 한번 더 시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수였습니다.